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오늘 제가 미리 공지 한번 했었는데 Notion, Notion에 대해서 여기 계신 분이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학원생이고요. 이제 디지털 환경을 경험하면서 이제 겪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엄청 똑똑한 일일 것 같은 <laughs> Notion, 일단 모르는 분들 많습니다.
데이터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네. 기록하는 건데 그게 여러 가지 하이브리드로 다 넣을 수 있다.
그쵸. 그리고 넣을 수만 있는 게 아니라 그것들 사이의 연결성이 되게 최적화된 거.
네.
음.
어, 프라이빗한 웹페이지처럼 쓸 수 있다.
그쵸.
아,
검색할 수 있고 연결시킬 수 있고 찾을 수 있고. 네.
아, 그게 Notion입니다. 네. <laughs>
여기 이 Notion 자체는 딱히 정해진 게 아니라 제가 그 구조를 만들어가는 건데요.
네. 아, 정말 프리하더라고요.
모든 것은 페이지 하나를 만드는 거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사이드 메뉴가 있고 여기는 내가 지금 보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요.
네. 네.
이게 오해하실 수 있는 게 여기가 뭔가 큰 메뉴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그냥 들어오자마자 내가 가장 먼저 접근하고 싶은 페이지를 여기다 올려놓은 것 뿐이지.
네. 아,
음, 그러니까 페이지를 여기 왼쪽에도 만들 수 있고 내가 이 안에 들어가서도 하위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아, 네네. 네.
페이지를 하나 만든다 하면은 이렇게 페이지 안에 어떻게 구성되는가 하면은 블럭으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맞아요.
그러니까 블럭의 개념을 먼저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냥 빈 페이지로 먼저 시작을 할게요.
네네. 어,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빈 스케치북이 아니라 그 그리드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엔터를 치면 이게 블록 하나예요.
어, 개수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료 계정은 네. 네, 그 학교 계정 이메일 있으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하나가 블록 하나인 거예요.
음, 음.
예를 들어 지금 이거는 텍스트 블록인 거죠.
아, 그렇죠.
그냥 텍스트니까 슬래시 이걸 치면은 내가 만들 수 있는 블록들의 종류가 나와요.
네. 슬래시를 치면은 추가적인 옵션이 나오는 거죠.
음. 그쵸.
네.
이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블록들의 종류인데요. 페이지, 네, 음.
텍스트 뭐 다 있어요. To do list.
여기 보시면 페이지 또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블록으로 또 페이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네.
그다음에 요거 인용할 수 있는 거, 네, toggle 이런 것도 많이 쓰는데요.
음, 인용구. 네.
열고 닫을 수 있는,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것들이 다 블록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블록들 사이에 위계도 없고 내가 커스터마이징 하기 나름인 거죠.
아,
또 많이 쓰는 게 뭐 to-do list, 음, 뭐 할 일, 엔터를 한 번 더 쳐서 네, 없애고, 그 다음에 이게 있는데요.
네. 엔터 눌러서 없애고.
Link to page라는 게 있는데 이 블록은 페이지는 페이지인데 기존에 존재하던 페이지를 여기다 넣겠다. to-do라는 페이지를 넣겠어. 하면 여기 응, 가보면 이동할 수 있는.
음, 그러면 화살표가 나오니까. 아, 이렇게만 써도 사실 그냥 to do list로만 써도 편리할 것 같긴 해요.
그쵸.
네네.
데이터베이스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네.
저는 이, 어, 저는 이것 때문에 Notion을 쓰거든요.
아, 이게 핵심이다. 아, 어, 어, 이쁘게 해놓으셨다.
어, 예를 들어서 to-do, 어, <laughs> 장기 프로젝트도 있고 빨리 해야 되는 일들도 있는데 장기 프로젝트만 해놓은 거예요.
어, 예, 예. 네. 아, 네.
Table inline 요거를 하면 이렇게 음.
아, 표가 생기는 거죠.
그쵸. 근데 이 표가 어떠한 역할을 하냐면 이, 이 Notion에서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건 내가 뭔가 한, 하나의 데이터를 생성할 때 그 데이터에 property가 심겨져 있어요.
네. 네. 아, property. 갑자기 어려운 말 나오는데 속성이 나오는 거죠?
그쵸.
어.
특징을 내가 이 데이터에 특징을 심는 거예요. 업무 분류, 내용, 진행 상황.
네.
이 property를 함으로써 property별로 내가 원하는 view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또 따로 볼 수 있다.
그쵸. 저는 지금 롱런 프로젝트에 심어 놓은 게, 어, 이 업무는 어디에 분류되는 거고, 이 제목은 뭐고, 진행 상황은 어떻고, 우선순위, 그 다음에 언제까지, 그 다음에 내가 이동하고 싶은 링크가 있는지 이런 것들 심어놨고요.
네. 네. 우선도. 오, 네. 네.
이, 이 property에도 기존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블럭들, 텍스트, 숫자, 그 다음에 select, 예를 들어 메뉴 선택할 수 있는 거, 날짜, person, 이거는 Notion에 아이디가 있는 사람을 언급할 수 있는, 어, 그런 거고요.
어. 네. 음. 팀으로. 어.
이 정도로 꾸려놨어요.
아.
그러면은 이게 이 property를 통해서 두 가지가 가능한데 원하는 대로 볼 수 있게 해주고 원하는 대로 정렬할 수 있게 해줘요.
네. 네. 음.
이게 중요한데 지금은 이렇게 표로 해놨지만 똑같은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네. 네. 어, 네. 아, 지금 view mode를 상태로 바꿨더니.
음, 아까는 어, 그 순서대로 정렬돼 있는 표였는데 이거는 상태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는 view가 되겠죠.
네. 아, 너무 좋다.
그 다음에 또 다른 view 같은 경우에는 일정으로 하면은
네. 아하.
나는 일정 중심으로 내가 이번 주에 뭘 해야 되는지 보고 싶어로 하면은 캘린더를 볼 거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전체적으로 파악하고 싶어 하면은 테이블을 보겠죠.
아. 아하.
내 할 일을 상황에 따라 다른 식으로 볼 수 있으니까.
음.
여기 보면은 어, 필터하고 sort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진행 상황이 비어있는 건 안 볼 거야.
음. 아, 네네.
이런, 이런 거 할 거고.
아, 필요한 조건 따라서.
그쵸. 거기에서 필터와 sort 하는데 중요한 게 property. 내가 심어놓은 조건들.
아, 네네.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어, 나한테 중요한 거 위주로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데드라인 위주로 보고 싶은 사람도 있으니까.
네네. 아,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행 상황 위주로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이 sort가 이렇게.
아, 데이터베이스 관리하기 진짜 좋긴 좋네요.
네, 이게 일정하는데 일단 첫 번째 좋고요.
오, 음, 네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논문을 써야 되잖아요. 논문을 써야 되니까 나는 매일매일 이런 노트들을 생성했어. 이건 또 다른 view예요.
어, 네.
이거는 그냥 단순 리스트예요.
네네네.
테이블이 아니라. 어드밴스드 블록이라고 조금 어, 이런 것도 있어 하는 블록들이 가끔 있는데 요거 했을 때 헤, heading 원은 이 맨 상위 타이틀이고 head 투, head 쓰리로 이제 목록을 생성해줘 하는 블록이 들어있어요.
네. 네. 네네. 아, 네네.
보면은 table of content라고 있어요. 이걸 눌렀을 때 이게 생겨요.
네네네네.
페이지 안에 있는 heading 위주로 목록을 생성해줘요.
아, 자동으로 생성해준다?
음.
아, 그 편리하네요.
네, 과제 일정을 여기 to do에 해놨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 화살표가 또 보이잖아요.
네.
어, 링크인데 이거는 페이지 링크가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링크예요.
링크겠네요? 어,
그러니까 내가 다른 페이지에 만들었던 표를 똑같이 심겠다가 되는 거예요.
어, 지금 그러면 다른 페이지에서 표가 있는 거예요?
그쵸. 여기 이동해 볼게요.
예.
여기. 여기 원래 클래스에 있던, 있던 만들었던 거예요.
아, 있던 거네. Create linked database.
네네.
아, 그러면
이걸 누르면 스케줄이란 이름을 가진 데이터베이스를 불러와줘 하면은 어디에 위치해 있는 이거예요 라고 하면서 찾을 수 있는 거죠.
아, 아, 그러면 그 표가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그쵸.
아, 그렇네.
이렇게 불러와졌어요.
아, 여기서 바꾸면 원래 있는 페이지 내용도 바뀌나요?
네네.
아, 그러면 이거는 레퍼런스 개념이네요.
네네, 그쵸.
각각의 별개가 되는 게 아니라.
네네.
네, 요즘에 그런 거 공부하고 있어서. <laughs> 어.
항상 성장하는.
아, 확실히 편리하다.
<laughs> 이제 어려우시면 템플릿으로 먼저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아, 템플릿으로.
이미 만들어 놓은 거를 하나 사용해보고 그거를 고쳐가면서 쓰시는 걸 추천해요.
아, 아, 너무 백지를 생각하지 말아라.
네. 같은 경우에는 그쵸.
네.
백지부터 시작하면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쵸.
막막하죠. 맞아요.
하지만 아무리 이 회사에서 잘 만들어놔도 나한테 딱 맞는 템플릿은 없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 템플릿을 고쳐 쓸 수 있으니까. 이게 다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이 회사에서 만들, 만들어 놓은 거죠.
아,
어, 너 버그만 모아서 보고 싶을 수도 있고. 그러면 열어보는 거예요. 여기에 무슨 property가 심어져 있을까? 이때 만들어진 날짜라는 property 하나 심어져 있고. 뭐 타입, 이건지 이건지.
아,
뭐 이것도 심어놨고 쓸만하네 하면 쓰시면 되는 거고 필요 없네 하시면은 delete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Delete, 아, delete property가 있네요.
네, property를.
아,
그다음에 뭔가 내가 더 추가하고 싶어 하면은 add property에서 어, 어떤 걸 추가해 볼까?
음, 음, 음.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추가해 보시면서 배워가시면 되죠. 처음에 너무 어려우면 있는 걸 그대로 사용해 보시면.
아, 그 함수 이런 것도 되죠. 그 금전 계산 막 이런 거.
아, 그쵸, 그쵸. 되죠.
네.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게 table inline 이거를 네, 표.
표. 아, 네.
그러면은 이런 걸 만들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커피를 마셨어요.
네.
간식 태그를 하나 만들고 어, 파일은 여기에 필요 없어.
음, 네.
난 돈만 할 거야.
아,
이래가지고 삼천 원 이런 식으로 하고 단위도 선정할 수 있어요.
네.
숫자 같은 경우에는.
아,
어, 근데 돈 쓴 거에는 날짜도 필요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어, 데이트 있네.
어,
그러면 나 오늘 썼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페이지가 생성됐죠.
네네.
그럼 여기도 뭐 일기도 <laughs> 적어도 되겠죠?
음, 사진 찍어서 붙여도 되겠고.
뭐 그러니까요. 뭐 영, 영수증 넣어도 되고 여기 영수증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넣어도 되죠.
네. 아, 그래도 되죠. 어, 넣으면 되죠.
어, 방구석님과 만나서 커피를 마셨다 하고 뭐, 뭐 영수증 첨부도 가능하고 다, 다시 돌아가 보면 하나의 데이터가 생성이 됐죠.
어, 네. 어, 네.
이렇게 생성이 됐고 여기 보면은 이 넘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alculate이 가능하니까 음, 하나만 더 해볼까요?
네. 아, calculate 있네.
그럼 이거는 오뎅.
예. 네.
이것도 간식.
네.
그다음에 이거는 천 원.
네.
그다음에 이것도 오늘 먹었어요. 그러면 용돈기 입장으로 가서 calculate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sum.
사천 원. 그쵸?
아, 밑에 예시가 있으니까 편하다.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내가 어, 더하고 싶은 기간이 다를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예, 어, 그거를 한번 해보면 음, 노트를 샀어요.
네. 며칠부터 며칠까지? 예, 예.
노트를 사는 이거는 뭐 학용품 하나 만들게요.
네.
없으니까. 그럼 원래 있으면 그냥 선택만 하면 되는데 그다음에 뭐 노트를 오천 원 주고 샀어.
네. 네. 네.
음, 근데 이거는 오월 일일에 샀어요.
네.
그러면은 다시 돌아가서 자, 여기 보면 아까 property를 심으면 내가 원하는 걸로 필터링하거나 정렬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네.
필터링을 한번 해볼게요. add filtering 해서 음, 그러면 제가 아, 이 property 중에서 기간으로 할 거예요.
아, 기간 필터링을 하시려고?
만약에 이 기간이 어, 정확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아,
정확한 날짜를 선택할게요 하고 이거를 선택했어요. 네, 이렇게.
아, 날짜 됐네요.
네, is만 선택을 하면 요것만 뜨겠죠.
아, 그것만 나오는 거.
그럼 나 이날에 얼마 떴는지 이것만 계산이 되겠죠.
아, 그렇네.
네네.
간단하네. 아, 이 정도는 좀 시작해보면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다만 좀 익숙해지는, 용어에 익숙해지는 좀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씩 눌러보시고 쳐보는 거죠.
네. 네네네.
템플릿을 먼저 사용해 보시고 내가 뭔가를 고치고 싶으면 슬래시를 눌러서 블럭을 생성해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거.
아, 네네.
음.
아, 아예 내가 이거 안에다가 논문 파일 자체를 넣을 수도 있지 않아요?
그럼요. 피디에프.
네네.
네, 그럼 네, 파일을 선택해서 넣으실 수도 있죠.
피디에프를 아예 심을 수가 있네. 아, 그렇네.
그 다음에 이 여기에 embed 되는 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업로드 되는 게 아- 되게 할 수도 있는데 아예 그 화면이 보이게도 넣을 수 있어요.
음.
링크를 복사했죠.
네.
그러면은 여기다가 하면 embed로 한번 해보면 그러면 이렇게 그냥 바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여기 이렇게.
피디에프도 이런 식으로 embed로 넣으면은 굳이 그 파일을 열지 않아도 여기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불러와서 볼 수 있어요.
아, 아, 뭔가 웹페이지 같은 느낌도 들고.
그쵸?
네네네. 정말 링크 기반이라는 느낌 막 들고.
네.
내가 진짜 말 그대로 홈페이지 만드는 기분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볼 홈페이지.
이렇게 입문하는 걸 추천할 때 팀 작업 같은 거를 이제 Notion으로 해봐라 이렇게 하는데 제가 뭔가를 만든 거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을 때 굳이 파일을 제작하지 않아도 누구든 열어볼 수 있어요.
네네네. 아, 아, 네. 네.
퍼블릭 액세스를 해놓으면.
아, 다른 앱으로 가져가서 쓰고 싶은 경우도 있을 텐데.
근데 이게 export가 가능해요.
네네.
피디에프나
에이치티엠엘이 있으니까 갖고 가서 편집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쵸.
아, 씨에스브이 되네.
네네.
엑셀에서 열리네. 아, 아, 들어오네요.
네. 네.
집에 윈도우 컴퓨터로 해도 되고, 맥으로 해도 되고, 가능성이 진짜 넓은 앱이 많네요.
네네. 그쵸. 네, 제가 이거를 뭐 다 놓고 왔어요. 아이패드나 이런 걸 다 놓고 왔어도 뭐 어디 가서 윈도우즈로 웹 열어서 바로 그쵸, 그쵸.
피씨방 가서.
바로 편집하고
<laughs> 웹 버전으로.
네네.
근데 지금 데이터가 이렇게 많으시잖아요.
네네.
그런 궁금증도 있었어요. 어떤 분 중에 블락이 너무 많아지면 버벅거리지 않냐고 패드에서.
네. 아이패드 프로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아, 본인은 쓰는데 지장 없었다.
네. 네네네.
아,
근데 embed 시키면 좀 힘들 수 있어요.
아, embed는 여러 가지 막 불러오니까 텍스트 위주는 상관없다는 거죠.
그래픽. 네, 그래픽. 네, 텍스트는 거의 무게감이 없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이후로 저도 좀 써봐야겠어요. <laughs>
이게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이제 완벽한 플랫폼이나 어플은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아, 맞아요.
근데 Notion도 완벽한 건 아닌데 디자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완벽한 앱은 아니지만 나한테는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도구를 제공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어, 역시 디자이너시라 그런가 보다. <laughs> 그냥 마음에 안 들면 고치고 싶잖아요.
아, 그쵸.
예, 근데 이건 그게 그래도 가능한 편이잖아요.
<laughs> 그쵸. 링크로 나가잖아요.
네네네.
그 애플 같은 경우에는 캘린더 앱을 열어서
캘린더에다가 저 Notion 링크를 걸어놔라.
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이런 것들.
아, 네. 아, copy page link해서 그거를 그냥 캘린더에다 붙여놔라.
네. 네, 파일도 첨부되잖아요.
아, 네네네네.
파일도 첨부되는데 내가 이 일을 하는데 이 파일에서 해야 되고 이 Notion 이 링크를 참고해라.
아, 잘 쓰시네.
이 링크가 되게 소중하다는 걸 이제 <laughs> 점점 아셔, 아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아, 이 링크의 소중함.
네.
아, 근데 링크까지 이제 해놓으면 조금 더 찾기 편하겠다.
그렇죠. 이 링크는 못 받아들이는 곳이 없어요.
네.
지금.
아, 웹이니까.
음, 거의 모든 사람이 어디서든 열 수 있는 거라서 저는 이걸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음. 너무 좋네요. 감사드립니다. 저도 진짜 좀 열심히 써보고 추가적으로 인스타 같은 데 좀 올려야겠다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나도 해보고 싶다, 나도 나가서 할 말이 많다 하시는 분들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도 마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